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접선 관련된 문제 두 번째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이제 어떻게 구하는지 알게 됐잖아. 그쵸? 그래요? 항상 접점이 없으면 이건 우리가 다음에 배울 건데 요놈과 요놈은 말이다. 얘는 thank you고 접점이 없는 놈들이기 때문에 접점을 설정한 다음에 어떠한 식을 갖고 올 것인가, 이게 중요한 거지. 그치? 그래. 자, 그래서 계속 이제 저 형태의 유형을 이제 좀 활용해서요. 우리가 앞서 배웠던 내용과 좀 짬뽕된 문제들 몇 개 풀어보도록 할게. 봐. 곡선에 접하고 길이가 삼인 두 직선 사이의 거리야. 그쵸? 자, 곡선 삼차함수가 있습니다. y equal, y equal, x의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답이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네요. 그죠? 또 틀릴 뻔했네요. 그죠? 문제를 막 내 맘대로 쓰는 경향이 있어. 아무리 선생이지만. 그치? 자, 저렇게 삼차함수가 있을 때 이거에 접하고 길이가 삼인 두 직선. 야, 길이가 삼이야? 알았어. 삼인 두 직선, 길이가 삼, 으아라, 으라차차차차차, 삼. 예, 그대로 길이가 삼, 샷! 아씨. 얘랑 얘랑 길이가 삼이니까 평행하겠죠. 그쵸? 길이가 삼, 삼, 삼. 어? 길, 길이가 얼마나? 길이가? 삼인 놈이 몇 개 있을까요? 당연히 두 개가 있을 거라고. 이것도 알아두세요. 삼 차를 미분하면 이 차잖아. 그쵸? 이 차의, 어? 이 차의 기울기, 미분계수 값이 얼마야? 삼이 되는 점은 뽕뽕 두 개가 있겠죠. 그쵸? 알겠냐? 그러니까 두 개밖에 나올 수가 없어. 어? 기울기가 삼인데, 두 개. 그래서 문제 요구했던 건요. 요 삼인 두 직선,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지금 배운 게 아니라 어디서 배웠던 겁니까? 우리 앞쪽에서요. 예, 도형편에서, 그쵸? 도형, 도형의 방정식에서 배웠던 내용이지, 그치? 혹시나 두 직선 사이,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걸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요, 쳐보세요. 나옵니다. 알겠어요? 앞쪽으로 돌아가, 돌아가서 공부하고 다시 와. 자, 일단 접선만 구하면 되겠네. 구하러 가자. 야! 접선 구할 때 핵심 포인트가 뭐라고? 접, 어, 접, 점. 알겠어요? 접점이 없으니까 설정하세요. 뭐라고? 반복되고 있잖아요. 젠장 문제가. T, 수학은 반복. 반복되어 있고 산수만 계속하면 돼. T, 에프티 이게 접, 이야. <laughs> 이게 접점이죠. 그쵸? 접점. 따라서 미분하다. 미분. Y prime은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의 도함수지. 도함수. 여기다가 뭘 넣어줘? 빰빰 얼마 넣어줘? t를 넣어줘. t 넣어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육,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접선의 기울기인데 그게 얼마라고? 음, 삼이라고. Thank you. t값 구할 수 있겠네요. 그쵸? t값 알면은요, 접점할 수 있는 거죠? 접점만 알면 끝나는 거라고. 알겠냐? 그래? 정리. 넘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구는 영. 삼으로 약분 때린다. 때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프겠죠? 네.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인수분해. 삼 일은 삼, t 마 삼. t 뿌리 얼마니까 영이니까 t가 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거나 알았어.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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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삼, 삼, 으아, 얼마야, 에프티? 이십칠, 어, 마이너스 이십칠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삼, 십팔, 마이너스 십칠. 삼, 마이너스 십칠이 요 접점, 첫 번째 접점의 좌표. 됐어요? 다음에 마이너스는 여기 있겠죠? 네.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그쵸? 얼마야? 마이너스 일하고요. 어, 마이너스 삼하고 플러스 육, 플러스 일이니까 삼 나와요. 그쵸? 이렇게. 그래서 접점을 알았으니 이제 두 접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다, 없다? 구할 수 있다. 알겠어요? 접점 구한 다음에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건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 있던 문제로 바뀐다. 알겠지? 이거야. 자, 접선 구하러 갑니다. 요 길이가 삼이니까요. 바로 갈게. 이제 첫 번째 접선은요, y는 이렇게 용감하게 가 삼 엑스, 그 다음에 삼 넣어주면 얼마 나와야 돼? 삼, 삼, 구 빼기 십칠 나와야 되니까요. 마이너스 얼마? 이십육이요. 구 넣어주면 나오면 되잖아. 그치? 얘 같이 바로 갈 수 있죠? 삼 넣어주면 이거 나와야 돼. 그래요? 아, 이 점 지나니까 얘도. 그쵸? 다음 얘도 마찬가지. 요 접선은요, y는 얼마입니까? 삼 엑스 하고요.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얼마 나와야 돼? 삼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삼 나와야 돼. 플러스 얼마? 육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그쵸? 됐어요? 그래서 이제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돼요? 그냥 이걸 만족하는 점에서부터 어디까지요? 다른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 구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쵸? 됐냐? 근데 뭐 이거 영 콤마 육 잡아도 되고요. 영 콤마 육 잡아도 되고 직선에 있는 한 점 아무나 잡으면 돼. 그쵸? 선생님은요, 이 점에서 여기까지는 거리 구해도 되겠고, 선생님 영 콤마 육이 좀 편할 것 같아서 영 콤마 육 할게. 영 콤마 육에서 어디까지요? 여기까지는 거리 구하도록 합시다. 그쵸? 그래서 정답. 아, 다 떨어지네. 그쵸? <laughs> 어, <laughs> 지진 났나? <laughs> 자, 그래서 봐요. 아, 오늘 막 뭐가 막 떨어져. 그쵸? 십삼 일에 금요일이어서 그런가? 자, 영 콤마 육, 영 콤마 육. 오늘 십삼 일 금요일. 그쵸? 삼 엑스. 많은 정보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거 뭐로 바꿔? 요거 일반형으로 바꾸고, 다른 직선에는 한 점 잡았지, 그치? 여기서 여기까지는 거리는 가장 오랜만에 루트에, 루트에 이거 제곱 구 더하기 이거 제곱 얼마? 일분의 절대값, 절대값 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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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류 마이너스 얼마? 삼십이. 따라서요 십분의 삼십, 아니, 루트 십분의 얼마입니까? 삼십이요. 이렇게 나오네. 그쵸? 따라서 십분의 얼마입니까? 십분의 삼십이 루트 십인데 약분하면은 오분의 십육 루트 십. 이거 어떻게 돼? 이건 십분의 얼마야? 삼십이 루트 십인데 유리화 약분하면요 오분의 얼마다? 십육 루트 십을 찾는 저 두 직선 사이의 거리. 답은 몇 번? 삼 번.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이해 갔죠? 그러니까 요 추후에 있던 건 혹시 안 된 학생은 뭐가 안 된 겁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조금 놀았던 학생이니까 어? 그거 메꾸도록 해라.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는요, 돌아가서 공부하시고, 지금은 뭐만 구할 줄 알면 되는 거야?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에 접선만 구할 줄 알면 되는 거다. 다음 문제.
자, 곡선 이거와 접하고 길이가 이인 두 직선과 주어진 곡선의 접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할 때 이번엔 접점의 중점의 좌표를 구하래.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랑 똑같은 문제다. 그렇죠? 다시 반복, 반복. 똑같은 문제. 숫자만 바뀌어 있어요. 봐요. y equal x의 삼승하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오예요. 그렇죠? 발음이 이상하게 어, 아메리칸 쪽으로 흘러가네요. 그렇죠? 아, 아, 아. y equal x의 삼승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오. 됐습니까? 이거에 접하고 길이가 이인 직선은 두 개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해요? 빰빰 이렇게 하나, 길이가 이, 샷. 그대로 평행, 빰빰 여기 샷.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거라고 알겠어요? 근데 이번에 요구했던 거는요. 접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접점 A, 접점 B 두 접점에 뭘 구하라고요? 예, 이거 이것도 알아두세요. 이거 여기 변곡점 지날 텐데, 그렇죠? 하여튼 여기 있던 뭘 구하라, 여기 있던 예, 중점의 좌표를 구하라. 중점의 좌표. 그런 문제예요. 이게 지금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요. 이 함수값이 같은 거는요. 알아두세요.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이게 지금 y값이 기울기가 이일 때 걸렸을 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중점은요, 항상 어떻게? 삼차함수가 변곡점, 점대칭 함수. 나중에 또 공부하게 돼. 어? 이거 지금 여기 변곡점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정답은 변곡점입니다. 알겠죠? 그거 알고 있으면 사실 이 문제 끝났죠. 그렇죠? 이 사실을 알고 있다면 어? 그래? 왜? 이 기울기가 같을 때 이거 도, 이거의 도함수, 이거 빵 이차 함수, 빵 이차 함수, 이거의 길이가 같을 때, 같을 때 높이가 같을 때는요, 응, 응, 대칭점, 여기에 대칭점, 중점은요 여기잖아. 그래요? 이 중점이 바로 뭡니까? 아우, 변곡점, 변곡점, 그쵸? 변곡점. 이거 알고 있다면요, 고수라면은 나중에 고수야? 아우, 난 고수야. 고수 요즘에 뭐 하죠? 와이 투 prime 뭡니까? 육 엑스죠, 그쵸? 육 엑스. 얘가 영 될 때예요. 그러니까 x가 영일 때야. x가 영이니까 영, 아, 이거 영, 정답입니다. 그쵸? 이거 알고 있다면, 삼차함수의 특징을 알고 있다면 영, 오가 정답이에요. 빨라? 빠르면 비행기죠. 그쵸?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야, 지워버리고, 알았어, 알았어. 이거 지워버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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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원래 알던 대로, 그쵸? 우리 아직 아마추어. 약간 아직 초보니까. 초보, 야, 이거 봐. 요 점을 뭐라 할까? 접점 놔야겠죠. 그쵸? 우리가 풀었던 방법대로 풀면 돼. 되는데, 삼차함수의 특징을 알면 좀 빨리 풀 수 있다. 그런 얘기였었고요. 좋아, 잊어버려, 잊어버려, 잊어버려. t, 에프티요. 자, 약간 아마추어 같이 t, 에프티. 이걸 써먹자고, 그쵸? 미분하면 어떻게 해요? y prime은요, 똑같잖아. 삼 엑스 마이너스 십, 이게, 이게 도함수 여기다 t를 넣어줘요. 삼 티제 마이너스 십이 바로 뭐다? 저 접선의 기울기인데, 문제에서 그 기울기가 얼마라고 했습니까? 기울기가 이래요. 이. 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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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이, 이. t제곱 나오니까 사 나오죠. t는요? 뿔마. 자꾸 장난치고 싶어. t는 뿔마, 뿔마 이, 그쵸? 뿔마 이. 됐어. 그러니까 요 좌표가 이, 일 어디다 넣어줘? 빰 넣어주면 나오겠죠. y좌표. 그쵸? 이 넣어주면 팔, 마이너스 이십, 어, 십삼, 마이너스 칠. 어, 그래요. 그쵸? 다음 마이너스, 이제 빰빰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 나오겠죠. 그쵸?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십, 이십오, 마이너스 팔, 십칠. 아, 대충 이렇게 나와. 그쵸?
점대칭 함수의 특징. 어쨌든 저쨌든 이거 중점 구하라고 해서 중점 이거 몰랐다고 치고요. 몰라? 몰라? 중점은 다음 같죠? 두 개 더해서 반띵 영, 두 개 더해서 반띵 오, 어, 일치하잖아. 알겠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은 시키는 대로 어, 우리가 지금 풀었던 대로 기울기 할 대로 구할 수 있죠. 근데 나중에 삼차함수의 성질을 알게 되면 이러한 것들은 당연히 이 점에서 대칭되는 점이 있다는 걸 알게 되면요, 좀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그렇죠? 하여튼 넘어간다. 일단 넘어가고 마지막 문제. 자, 곡선 있다고에 접하고요. 길이가 팔인 두 직선과 주어진 곡선의 접점의 x좌표를 구한 다음에요. 그 x좌표들의 차를 구하라 이런 문제예요. 그렇죠? 아, 이건 뭐 인수분해가 되면 thank you고 안 되면요, 근과 계수관계를 이용하라 뭐 그런 문제겠네. 그렇죠? 갈까? y는요, y는 x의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다 뭡니까? 플러스 오 엑스 이렇게. 이때요. 기울기가 팔인 두 직선이 어우 좀 급하다. 그렇죠? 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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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그 급해요. 어우, 셔렛 팔. 기울기가 팔, 오, 셔렛, 아, 급해요. 팔, 어? 팔, 팔. 알겠어, 팔, 팔. 기울기가 팔입니다. 이 에, 접점 x좌표 이게 A, A, B래요. 그렇죠? 일단은 그런 거 신경 쓸 거 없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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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가 팔인 걸 줬으니까 우리가 원래 구했던 대로 형태 그대로 풀어. 뭐라고 할까요? 접점의 좌표를 t, 얼마? t, f? 에프티라고 합시다. t만 모르는 거야, t만. 그러니까 이 t 값이요, a가 될 수도 있고 b가 될 수도 있는 거다. 그렇지? 그래서 말 이해가? 응? 응? 어? t 값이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어. 알겠어요? 음, 모른다. t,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하자. 그 다음에 그대로 풀면 됩니다. 그쵸? 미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y prime은요? 삼 엑스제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가 도함수예요. 여기다가 t를 뾰롱뾰롱 넣어주면 삼 티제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오가 바로 뭐야? t일 때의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다. 그쵸? 이 값이 얼마라고 지금 기울기가 얼마일 때? 와우 와우 얼마일 때요? 팔일 때. 이 값이 팔일 때의 접점의 x좌표는 뭐니? 이게 궁금한 거거든. 알겠어요? 이게 뭐니? 이게 궁금한 거지. 그치? 정리해주면 삼 티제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삼은요? 어, 제로 나와요. 그쵸? 인수분해주면 t, 아니, 일단 삼으로 털어주자. 아이, 거의 여전히 예상한 대로 그지 같네. 그쵸? 예상한 대로 그지 같네. 이게 만약에 예쁘게 인수분해가 되면은 이거의 두 근이 뭐야? 이거의 두 근이 지금 완전 A, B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물론 A, B가 지금 누가 더 크다는 말이 있어? 없죠? 없죠? 그냥 없어요. 엠아비의 절대값 묻고 있어요. 그쵸? 이해 갔어요? 이해 갔어. 따라서 지금은 이거의 두 근이 A, B라는 사실 알겠냐고. 지금 접점의 X좌표가 바로 T인데 그 접점 X좌표가 지금 A, B라고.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저걸 만족하는 실근은 두 개가 있긴 있는데 지금 인수분해가 거지같이 안 되잖아. 이게 만약에, 이게 만약에 뭐 이렇게 좀 귀여워. 그럼 아, 좋아, 좋아. 러블리해, 러블리. 알겠어요? 러블리 해주면요. t가 삼 마이, 어, 삼 마이너스 귀엽게 갈 수 있는데, 그치? 그러면 삼 빼기 빼기 사? 어, 절대 사 귀엽게 가는데 지금은 젠장! 이렇게 인수분해 안 되니까 거지 같잖아. 물론, 물론 근의 공식을 통해서라도요. A값, B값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죠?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두 근은 에이비라고 하자.
어? 두 근의 합은 얼마입니까? 떠들어. 쉐렛? 어. 두 근의 곱은 얼마입니까? 떠들어. 쉐렛? 얼마입니까? 아하, 됐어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알고 있죠? 따라서 절대값 엠알비를요. 절대값 엠알비는 우리가 절대값 엠알비 구할 때, 어? 이거 구할 때 이거를요. 아, 주목해라, 주목해라. 이건요, 차니까 합차는 제곱으로 트랜스된다. 기억하고 있지? 엠알비의 완제를 구하세요. 엠알비의 완제를. 이건요, 에프비의 완제. 뭐가 포인트야, 이거는요? 아, 제곱? 어, 제곱이 포인트다. 알겠어요? 합차는 제곱으로 트랜스 된다고. 합차는 제곱으로 트랜스 전환된다고. 어이, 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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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으. 됐어요? 땡! 땡! 할 수 있지. 얘가 얼마라고? 이, 얘 제곱 사. 침쳤다, 젠장. 야, 마이너스 얼마야? 플러스 사. 팔 나와요. 엠알비의 완제가 팔 나와요. 엠알비는요, 뿔마 루트 팔, 뿔마 이 루트 이인데, 근데 여기다가 절대값 씌웠으니까, 이렇게 씌웠으니까 얼마나? 예, 이 루 이, 이 루 이, 이 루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 루이가 정답. 응. 돌아와서 여전히 이 기울기 관련된 문제 접점이 포인트다. 그렇죠? 해놓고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든 접점의 중점을 구하든 또는 지금처럼 뭡니까? 접점의 x좌표, 곧 이게 t값이 접점의 x좌표잖아. 그렇죠? 이런 것들을 기하학적으로 몽창 다 이해한 다음에 예전에 배웠던 것들의 기억을 새록, 새록새록 되살면서 문제 풀어나갈 수 있기를 바래. 됐습니까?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예요.